천천히 슬로우로 해서 들어가 버리면 이제, 이제 접합 부위가 이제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음, 세게 해서 갔다가 수세가 비슷한 것끼리, 예, 그렇게 해서 접을 붙이셔야 되는 게, 예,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송설삼방 조원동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나무 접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말 정확하게 제가 오늘 한번 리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래에 들어서 이제 그 접목에 대해서 리뷰 영상들을 좀 꽤 많이 다른 분들이 하는 걸 좀 본 적이 있는데, 개념 정리도 안 돼 있는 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까워요. 예, 근데 지금 뭐 호접이 됐든 뭐 드, 이제 드릴접이 됐든 이제 그 중요한 포인트들이 지금 빠졌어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렇게 접을 이렇게 붙이는 거다라는 거 정도는 확실하게 알고 갈 수 있게끔 제가 오늘 우선 이게 이제 지금 이제 그 전년도에 붙여놨던 이제 호접이에요. 음, 이게 지금 접, 접이 됐습니다. 예, 전년도에 붙여놨던 거고. 아, 그리고서 어, 요 가지를 제가 유인을 해놨어요, 미리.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제 다시 이제 저, 어, 접을 붙일 거고, 호접으로. 우선 이제 그 가급적이면 호접이라는 개념 자체가 살아있는 가지 가지고 접을 붙여야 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 가지로 가지고 붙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이유는 수세가 자기 몸에 있는 가지 가지고 끌어다 붙이는 게 수세가 비등하기 때문에 카루스가 마-, 어, 형성이 되는 게 비슷해요. 근데 접수가 따로 있고 대목이 따로 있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그러면 대목하고 수세가 비슷한 아이들끼리 갖다 붙여야지, 대목은 수세가 엄청나게 왕성한데 접수가 수세가 약한 거 갖다 붙인다 그러면 대목이 수세가 왕성하니까 카루스가 빨리 만들어지고 거피를 만들어 버려요. 접수는 약하니까 카루스가 만들어지는 속도도 느리고 이러다 보니까 접목이 안 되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어, 자기 가지 가지고 유인을 해다가, 어, 접을 붙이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그게 여의치 않으시면 수세가 비슷한 것끼리, 예, 그렇게 해서 접을 붙이셔야 되는 게, 예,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대목을 이제 홈을 파야 되는데, 이 홈 파는 것도 그냥 파는 게 아닙니다. 접수가 묻혀야 돼요. 묻혀야 되는데 이렇게 U자가 아니라, 예, 이렇게죠. 이렇게 U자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돼버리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접수가 들어갔을 때 살이, 접수 살이 찌면서 접수가 밀려 나오지 않게끔, 그래야지 접 붙인 표시가 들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할 건데, 그러려고 하면 이런 목공용 비트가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접도가 있어야 되고, 접도도 이제 이렇게, 어, 넓은 접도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슬립한 접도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진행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블 타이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케이블 타이가 있고, 이거는 이제 카터파스라고 그래서 이제 어, 상, 그 접, 접 부위에 이제 가볍게 예, 도포를 해주는 음, 방법도 있고. 자, 우선 이제 어, 접 어, 위치를 선, 예, 예, 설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대목을 이제 홈을 파야 돼요. 자, 그러면 잘 보시면 접수 두께가 이만해요. 그러면 이제 접수가 이게 이제 소나무라서 거피가 생기고, 예, 그러면 이제 양면으로 이제 깎아야 되는데, 깎아야 될 위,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홈을 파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 외경으로다가 생각을 하고 홈을 파시면 나중에 접수를 깎아가지고 어, 대목하고 어, 유착을 시켰을 때 어, 대목이 헐건해지는 거죠. 예, 이 유격이 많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선 이제 그거를 갖다 대봐야 돼요. 대보고, 이를테면 수세가 왕성하고 어, 그 이런 아이들은 이제, 이제 속피도 두꺼울 거고, 그러면 양면에 적어도 한 일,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이제 총 삼 밀리미터 정도 작게, 예, 홈을 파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칼로다가 우선 이제 그을 때 대목을 놓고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표시를 하지 마시고 약간 각을, 어, 주-, 이렇게 들면 이제 좀 좁아지겠죠. 그걸 감안해서, 예, 칼금을 놓고 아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칼금을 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힘을 줘가지고, 음.
위도 아래도 약간 사선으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예. 자, 그러고 나서 V, V 홈을 판다는 기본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음, 꼭 V 커팅 해놓은 거 마냥 그렇게 됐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비트를 이제 선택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약간 이렇게 원형, 예, 들어가는 위치가, 예, 이런 형태로 되게, 예, C자 모양이죠, 그죠? 예, C자 모양으로 될 수 있게끔 가실 때 천천히 슬로우로 해서 들어가 버리면 이제, 이제 접합 부위가 이제 지저분, 지저분해져요. 그러니까 예, 세게 해서 갔다가, 그러니까 이제 전혀 이제 홈이 없는 상태에서 비, 이, 이 비트를 이제 그렇게 해서 C자 형태로 만들려고 그러면 접합 부위, 지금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칼로다 양면을 지금 표시를 해뒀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칼로다가 이제 밀어서 깎았잖아요. 그 자리가 다쳐요.
홈이 있어야지 이게, 이게 이 비트가 좌우로 노링이 안 생겨요. 이제 이를테면 여러분들 철비트 가지고서 맨질맨질한 철판을 뚫으려고 그러면 막 이, 이 드릴 비트가 놀아요. 네. 좌우로 막. 그럼 어떻게 돼요? 고, 거기다가 뭔가 각개목이 됐든 뭐가 됐든, 예, 이 비트가 못 움직이게 딱 눌러놓고 그렇게 하고 딱 갖다 대놓고 뚫으면 정확하게 뚫혀요. 내가 원하는 자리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뚫으려고 그러면 이게 이제, 예, 좌우로, 어, 움직여서 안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지금, 예, 그대로 요 자리가 좌우로, 어, 노링 없이 깨끗하게 뚫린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렇게 V, 예, 홈을 먼저 파놓고 그리고 나서 비트로. 자, 그러면 이제 그 정도면 가지 굵기하고 그 홈하고 비슷해요. 완전히 그냥 홈에 접수가 매립이 될 수 있어요. 예, 표면에 맞춰가지고. 그래야지 접태도 덜 나고 접도 잘 돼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요렇게, 어, 예리한 접도 그 끝이 좀 뾰족하죠, 그죠? 이제 요걸, 어, 이 칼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저 작은 홈에 이제 형상층이 좀 깨끗하게 안 깎여 나온 자리, 그걸 요걸 돌려가면서 예, 깎아내는 거죠. 자, 깨끗해졌어요. 접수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예, 들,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홈을 파놨으니까 그럼 접수가 들어가면서 거기에, 어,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예, 접수가 그만큼 깎여야 되는 거죠. 절반은 깎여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얘가 나무가 둥그런 형태예요. 이렇게 둥그런 형태인데 접수가 들어가면서 박피가 마찬가지로 고아, 아, 아루졌다고 그러죠. 예, 아, 아루진 것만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깎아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접수도 동그랗게 깎으라는 말씀.
고, 그렇죠. 요 단면이 단면이 그 단면하고 딱 맞아, 맞아 떨어지게끔. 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접수, 접수가 어떻게 됐어요? 이 여기가 끝이잖아요. 네. 제 오른손이 끝이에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여, 이, 이 오른쪽 요 부분 그리고 요, 요 상단 부분 여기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있는 게 좋죠. 이 접수로 보면 요 자리가 상단면인 거예요. 그러면 붙어야 될 위치가 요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여기를 정, 정확하게 요거하고 여기, 여기 점하고 요 오른쪽 기점하고 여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좋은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어, 박피를 할 때는 어, 속피가 어, 다 제거가 돼야 돼요. 이제 이렇게 매립이 됐어요. 음, 완전히 매립된 게 보이죠?
네.
오케이. 자, 이제 접수가 빠지지 않게끔. 왜냐면 지금, 어, 거피 때문에 얘는 지금 홈, 홈, 홈이 좀 깊었어요. 어쩔 수 없이. 거피가 없으면, 어, 홈이 저렇게 깊게 안 나올 거예요. 어, 이렇게 카타파스를 요 정도, 음, 준비해서 요 자리가, 자, 보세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나무 토막을 댈 거예요. 왜냐면 그 저 홈에 지금, 어, 타이트하게 뭐가 딱 눌러줘야지만이 접이 잘 되는 거니까. 자, 이제 지금 요 정도 나무 토막을 준비해서, 아까 제가 홈이 깊다고 그랬잖아요. 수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맨질맨질한 피부 같으면 저렇게 깊을 필요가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만큼 반, 반토막을 내요. 이렇게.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제 제가 카타파스를 먼저 얹어놨고, 그 자리에다가 접수가, 왜냐면 홈이 있기 때문에 뭐 케이블 타이를 조이거나 뭐 테이프를 하거나 해도 저 자리가, 어, 유착이 딱 돼야 되는데 되질 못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해놓고서 유착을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준비를 하셔서, 자, 이제 제가 이제 그 나무 토막을 케이블 타이로 꽉 잡고서 쭉 당겨주면 이제 짝 하고 눌러붙어요. 다 보시면 이제 눌린 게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거 가지고 부족하니까 이제 집게가위 가지고 찝어서 이제 당겨줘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잡고서 힘을 줘가지고 쫙 하고 당겨주세요.
어, 꽤 타이트하게.
네, 그럼요. 네, 네. 딱 줘야 돼요. 이렇게. 네, 유착은 제대로 됐어요. 하나 더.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접수가 눌리지 않게 이렇게 열, 음, X자로 센터를 설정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이제 카타파스를 놓고 나무 토막 올려놓고 그러고 조였기 때문에 요거 지금 나무 토막 놓은 자리는 지금 다 도포가 끝났어요. 네. 그러면 이제 도포가 필요한 자리가 지금 요 자리, 예, 요 자리. 그 자리는 이제 카타파스로 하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카타파스로 붙여볼게요. 근데 요 자리가 지금 손가락이 어, 들어가긴 하네요. 그래도 이게 누르기가 나빠요. 이럴 때는 이제 이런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음, 밀착이 제대로 됐기 때문에 뭐, 예, 힘줘서 이렇게 눌러 놓으셔도 관계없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호접을 붙여봤어요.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어, 자기 가지 가지고 끌어다가 붙이는 것이 가장 어, 이제 칼수 형성하는 시기가 더 동등하기 때문에 어, 접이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다른 묘목을 가지고 접을 붙일 때는 수세가 비슷한 아이끼리 접을 붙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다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한 나무에다가 여러, 그러니까 씨앗을 파종해서 만든 묘목을 가지고 여러 개 갖다 붙이는 거는 유전자가 틀리기 때문에 엽상이 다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나무에 한 접수를 가지고 어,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뭐냐면 어, 이제 접목이 이제 돼가는 과정에서 이제 케이블 타이가 쪼였기 때문에 어, 자국이 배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접이 이제 어, 쪼일 정도면 접이 거의 됐다고 보셔야 돼요. 일 년 전에 붙인 것도 지금 접이 잘 됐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어, 쫄릴 수 있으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그 이거를 어, 케이블 타이로 커트를 해버리고 다시 이제 그때는 부풀어 오르지 말라고 전기 테이프로 감아 놓으시면, 예, 그 자리가 접 부위가 부풀어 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끌고 갔던 가지가 언제 잘라야 되냐고 이제 질문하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냥 기다리세요. 지가 알아서 말릴 때까지. 가지가 알아서 그냥 이, 이 대목에서 도관이 형성이 되고 연결이 되면 이 부분을 알아서 도태를 시켜요. 알아서 말려버려요. 그때까지 그냥 기다려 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접이 이렇게 오랫동안 이걸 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 접이, 어, 확실히 접이 됐냐 안 됐냐 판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냥 초보분들은, 어, 알아서 그냥 이쪽 도관을 도태를 시킬 때까지 그냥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정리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호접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